할렐루야. 주일 낮에 일부 예배 오신 모든 성도님들 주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우리 교회 본당의 20% 같으면 1부, 2부 합쳐서 한 70명 정도 올 수 있고 부속 건물을 이용하면 다 올 수 있습니다. 작년 한 해 동안에 김해 지역의 교회에서 확진자가 한 명도 안 나왔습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방역 수칙을 철저하게 지키고 예배를 드리면 안전할 줄 믿습니다. 아멘. 다같이 주일 예배 일부 예배 묵상기도 드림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내가 그 안에 피할 나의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로다. 내가 찬송받으실 여호와께 아뢰리니 내 원수들에게서 구원을 얻으리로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주의 거룩한 백성들이 함께 모여 주의 거룩한 성호를 경배하고 찬양하고 높이고자 모였사오니 주의 성령으로 임재하시고 하나님 아버지께 크신 영광의 시간 되게 하시고 우리 마음에 주의 은혜와 진리와 생명으로 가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시정을 온전히 맡겨드리옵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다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 고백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하는 것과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경배와 찬양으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찬송하는 소리 사람 기뻐하도다. 하늘 아버지의 이름 거룩 거룩하도다. 세상 사람 찬양하자. 거룩하신 하나님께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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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하나님의 나라 권세 영원토록 있도다. 하나님의 영광 나라 거룩 거룩하도다. 하늘 보좌 계신 주님 세상 주관하시도다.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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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하나님의 크신 섭리 그 뜻대로 되도다. 우리 아버지의 뜻은 거룩 거룩하도다. 주여 속히 임하셔서 기쁜 날을 주옵소서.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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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아멘.
만유 위에 계셔서 세세에 찬양 받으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감사합니다. 코로나 팬데믹으로 어렵고 힘든 지난 한 주간에도 하고자 하는 일, 해야 할 일, 계획된 모든 일들을 주님의 그 크신 권능과 지혜와 사랑으로 친히 통치하시고 다스리셔서 순적하고 형통케 하신 은혜 감사합니다. 이 시간 대면과 비대면으로 나누어 예배를 드립니다. 비록 환경에 따라 예배하지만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합니다. 경건과 거룩 있는 예배로 하나님 영광 받아 주옵시고 예배하는 우리 모두에게 십자가의 사랑이 강같이 흐르게 하시어서 구원의 감격, 구원의 감사가 넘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시고 하늘의 풍성한 은혜를 누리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열방교회를 도우시사 이 한 해는 모든 것이 회복되게 하옵시고 장유 지역에서 그리스도의 비밀을 나타내는 중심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성도님 모든 지혜와 총명으로 하나님의 뜻을 알아가는 것으로 채워가게 하옵시고 우리 모두 주님 앞에 합당하게 살아감으로 범사에 주님을 기쁘시게 하시고 모든 선한 일에 열매 맺게 하시어 하나님을 아는 것에 자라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코로나19 확진자가 줄어들지 않는 가운데서도 설 명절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명절도 고향으로 가는 것도 부모 형제 친척을 만나는 것도 비대면으로 권유하고 있습니다. 사회적인 거리두기로 비록 거리는 멀어져 있어도 마음만은 가까운 설 명절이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수고하시는 방역기관 관계자들과 피로가 누적되어 힘들어하는 의료진들을 기억하시어서 모든 수고에서도 힘들지 않고 지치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말씀을 대언하실 주의 사절을 능력의 장중에 붙들어 주셔서 선포되는 말씀이 우리들의 영혼을 적시는 은혜의 말씀이 되게 하시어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게 하옵시고 바쁜 세상 오직 주님만 의지하고 신뢰하며 살아가는 한 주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여러 곳에서 예배의 시종들은 주의 자녀들 크신 은혜로 붙들어 주시옵시고 은혜 은총을 풍성히 내려주시기를 원하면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2021년 2월 7일 주일 교회 소식 알려드리겠습니다. 코로나19가 종식될 때까지 외부 선교단체와 수련회 성경공부 참가를 금지합니다. 코로나 상황과 민속절로 인하여 영성 집회를 2월 22일 월요일로 연기합니다. 오늘 재정 정리 후에 목양실에서 당회가 있습니다. 1월 31일 주간 가정셀 모임은 두 가정이 참여하였습니다.
교회 오신 지는 꽤 됐는데 여러분에게 소개를 못 드린 분이 있어요. 우리 허선미 사모님 동생 되는 허준용 씨 한번 일어나시죠. 박수로 한번. 예.
아주 잘생기셨는데 마스크 때문에 여러분 잘 모르겠지만 <laughs> 코로나 때문에 반기는 찬양은 못하고 제가 기도만 하겠습니다. 하나님 사랑하는 아들을 저희 교회로 보내주셔서 그동안 새가족 성경 공부도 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이미 또 <clears throat> 몇 주 전에 등록했지만은 그동안 또 소개를 못했는데 성도들 소개하는 것은 서로 아버지 교회에서 믿음의 한 식구로 서로 교제하고 서로 격려하고 위로하면서 이 힘든 세상을 믿음으로 잘 승리하는 귀한 아들에게 은총을 베풀어 주시고 아버지 예배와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성삼위 하나님을 살아계심을 체험하게 도와주시고 주님의 제자로 자라갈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보내주심을 감사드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5장 10절에서 12절. 오늘이 팔복이 마지막 팔복입니다. 10절에서 12절 제가 읽겠습니다. <clears throat> 신약성경 5쪽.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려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예. 오랜만에 또 보는 분도 있고 참 감사합니다. 오늘 <clears throat> 본문에서 이 첫 번째, 이게 일부 예배는 20분까지 대략 맞춰야 되기 때문에 서론을 아예 통째로 빼고 바로 본론으로 들어갑니다. 오늘 본문은 뭘 말씀하고 있습니까? 첫째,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다는 의미는 무엇입니까? 여기서 말하는 헬라 의라는 단어는 디카이오시네로서 디카이오스에서 유래한 단어인데 의로움, 삶의 성실, 올바른 행동, 미덕, 순결 이런 뜻이 들어가 있죠. 그러나 여기서 말하는 의를 위하여 박해받는 사람들이란 어떤 사람들일까요? 단순히 당연하게 자기 죄나 미련함이나 실수나 자신의 성격의 못됨으로 혹은 광신적인 일정, 가정도 내팽개치고 직장도 내팽개치고 그냥 하나님 믿는다고 이렇게 광신적인 일정으로 인하여 받는 핍박이나 박해를 의미하지 않습니다. 그런 것 때문에 자기 실수나 자기 죄 때문에 고난당을 가지고 내가 박해받는다 그런 말 하면 안 되죠.
베드로전서 2장 그 20절에 보면 죄가 있어 매를 맞고 참으면 무슨 칭찬이 있으리요 그랬습니다. 내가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잘못해서 맞는 매나 고난은 그는 박해와 핍박이라고 할 수 없죠. 더 나아가 본문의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다는 의미는 일반적인 선함이나 일반적인 정의를 말하는 것도 아닙니다. 무슨 이데올로기를 반대한다고 데모해가지고 내가 고난을 받는다고 해서 그걸 통해서 내가 박해를 받는다라고 말할 수도 없습니다. 그렇다고 이 의를 위하여 박해받는 것이 천국에 들어갈 자격을 말하는 것도 아니죠. 우리가 구원의 자격, 천국에 들어갈 자격은 우리의 죄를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와 주님으로 전인격적으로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함으로 거듭남으로 구원을 받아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본문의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다는 의미는 여기 11절에 바로 나오죠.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는 너희에게 하는 것은